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한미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12월 18일 또 수요일 저에게 주시는 기쁨의 언덕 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고하고 회개하거든 용서하라. 만일 하루에 7번이라도 네게 죄를 짓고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래전에 신문에 어떤 분이 사설을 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희 이민 사회에 나오는 그 일간지에 한인타운 길을 지나면서 한국 사람을 만나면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고 물어봐라. 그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영웅이 아닌 사람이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저희 이민 생활을 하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지 않습니까? 또 그것을 또 때로는 신앙 가운데 또 한인 민족의 또 그 열심으로 또 열정으로 이렇게 다 이겨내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다 우리 이민자들에겐 다 하나씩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영웅 아닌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다 힘들고 어려운 그 사연들을 다 하나씩 갖고 있는데 또 그 어려움을 이겨낸 그런 그 모습이 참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이민교회 저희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느끼게 되는 것이 이민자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다 마음의 상처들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다 이렇게 또 서로 상처를 주는 또 그런 모습들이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저희들이 다 또 그 어려운 사연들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또 그것을 다 이겨낸 그런 또 믿음의 또 형제 자매들이기 때문에 서로를 진정 이해하고 또 서로 그 사정에 공감하면서 또 서로를 이해하고 또 이렇게 세워주려는 그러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쉽게 겉모습만 보고 이렇게 정죄하지 말고 말이죠. 여러분이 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국제시장이란 그 영화에 보면 그 주인공 그 할아버지가 그 꽃분내라는 가게를 처분하지 못하고 이렇게 그것을 고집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자녀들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이해를 못하죠. 그 한물간 그 미제 물건들 이렇게 파는 그 가게를 왜 그렇게 내놓지 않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그 자기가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꽃분내라는 그 촌스러운 가게 이름을 왜 바꾸지 않으려고 하는지 참 이해가 안 되고, 그래 참 무식하다, 고집불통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영화의 끝부분에 보면 그 주인공이 왜 그러려고 했든지 왜 그랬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그 사정인즉 아버지가 그 북한 함흥에서 이렇게 내려올 때 아버지를 이제 놓치게 되는데, 그 아버지가 그런 얘기를 했죠. 그 부산의 국제시장에 가면 꽃분내라는 가게, 고모가 운영하던 그 가게인데 그 가게에 가 있으라. 그럼 내가 찾아가겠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혹시나 오셨을 때 그 꽃분내라는 가게가 없어지면 그 아버지가 찾아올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겠느냐라는 그러한 생각에, 그러한 희망의 끈을 붙잡고 그 꽃분내 가게를 지켜왔다는 그 사정 얘기를 들으면 저희들이 나중에 다 고개를 끄덕이면서 또 함께 또 감동의 눈물을 또 흘렸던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사정이 있습니다. 어느 때는 좀 고집스러운 모습, 또 어느 때는 이해 못하는 모습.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고 저희들이 쉽게 판단하지 말고 그 사정을 알 때는 참 또 이해가 되고 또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과 같이 또 쉽게 정죄하지 말고 사람들이 때로는 실수하고 잘못 저지르는 것도 그 삶의 이야기들을 들어보다 보면 아, 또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 보니까 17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저희들이 미련하고 또 저희들이 또 부족해서 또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또 서로로 또 실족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전혀 안 할 수는 없지만 오늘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럼에도 조심함 가운데 그 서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일이 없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미국인 교회에서 목회를 할 때 그때만 해도 제가 그 강아지를, 개를 키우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개 키우는 사람들의 그 마음을 잘 이해를 못했는데, 지금은 저도 벌써 개 한 마리를 벌써 한 개를 키운 지가 한 20년 되다 보니까 제가 원해서 키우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아이들 때문에 키우다 보니까 아, 이 개를 키우는, 강아지를 키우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겠구나 하는 것을 조금은 이해를 하는데요. 아무튼 그때는 그러지 못해서 한 번은 설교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개는 개처럼 키우세요. 개는 개처럼 키우세요. 라는 얘기를 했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면 또 틀린 말도 아니기도 합니다. 근데 그때 교회에 은퇴한 그런 부부들이 많이, 은퇴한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그 한 부부가 키우던 개가 한 십몇 년 키우던 개가 마침 그 주간에 이제 죽었어요. 죽어서 이제 장례식을 치르고 그러고 왔는데, 목사가 개는 개처럼 키우세요. 뭐 장례식에 돈 들이지 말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굉장히 마음의 상처를 받았던 그 기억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또 그렇게 또 부족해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곤 하지만 조금이라도 서로의 사정을 이해하려 한다면, 개 키우는 사람들은 왜 키울까? 강아지를 왜 이렇게 또 소중하게 여길까? 하는 것들을 조금이라도 이해할 수 있다 그러면 저희 그런 실수를 조금 덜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오늘 또 말씀해 보니까 4절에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얘기합니다. 하루에 7번이라도 내게 죄를 짓고 또 7번 내게 돌아와 내가 회개하노라 하거든 너는 용서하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실수를 또 많이 하지만 어느 때는 또 그 실수 뒤를 보면 또 그 사정을 저희들이 또 알게 되면 또 쉽게 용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속사정을 알면 용서하기도 쉬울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저희들이 실수하고 또 때로는 잘못하고 하는 것들이 꼭 우리가 악해서가 아니라 또 어느 때는 저희들의 사정상 또 저희들의 또 자라온 그런 배경이나 저희들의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또 어떤 경험을 통해서 저희 마음속에 쌓여진 그러한 모습들로 인해서 저희들이 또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럴 때 그 사람의 사정을 안다 그러면, 그 사람의 형편을 안다 그러면 조금 더 저희들이 쉽게 용서하고 또 쉽게 정죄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금요 기도회를 저희 교회에서 하는데 그날따라 사람들이 많이 안 왔어요. 특별히 장로님들이 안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장로님들이 왜 저기 뭐냐 이렇게 금요 기도에도 안 나오시나 그러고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기도회를 인도하는 가운데 갑자기 권사님 한 분이, 남자 권사님 한 분이 벌떡 일어나시더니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저 사람은 왜 또 예배 도중에 또 기도 중에 나가나. 그래서 제가 이 장로님, 이 권사님 이 예배 드리는 태도에 대해서 좀 한번 언젠가 얘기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아무튼 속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회를 인도했는데, 끝날 때쯤 되니까 그 장로님 한 분이랑 이 권사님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디 갔다 이렇게 밖에서 뭘 하다가 이제서야 들어오나 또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정을 이제 알고 보니까 그 장로님이 금요 기도회를 오시기 위해서 열심히 차를 몰고 오시는데 차가 중간에 쓴 거예요. 차가 중간에 고장이 나서 서서 막 어떻게 할지 모르다가 이 권사님 생각이 나서 이 권사님께 전화를 한 거예요. 이 권사님이 이제 텍스트를 보시고 이제 불이 나게 나가갖고서는 이제 장로님 있는데 가서 또 차를 이렇게 어떻게 태갖고 이제 그리고 모시고 온 것이었습니다. 그런 배경을 알면 저리 이렇게 뭐 장로는 왜 그럴까, 권사가 왜 그럴까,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죠. 많은 경우 저희들이 참 저희 삶 속에서 또 어렵고 힘든 가운데 또 저희들이 그것을 겪어내고 또 이겨내려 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드러나는 모습이 또 그런 것을 다 보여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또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같이 또 생활할 텐데 무엇보다도 그냥 겉으로 보이는 모습만 보고 정죄하거나 또는 또 이렇게 저렇게 비판하거나 하지 말고 무슨 속사정이 있을까, 무슨 어려운 사정이 있을까 한번 좀 들여다보고 또 생각해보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또 쉽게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감싸 안고 또 그은혜 가운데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또 그런 관계가 되지 않을까, 또 그런 공동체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민교회 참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또 저희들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또 그 가운데서 또 저희들이 또 우리가 우리를 이해해 주지 않으면 또 누가 이해를 해줄 수 있겠습니까? 한 발자국 더 다가가고 또 한 번 더 또 세심히 살펴보는 그러한 마음들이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희의 부족함으로 서로를 아프게 하고 상처를 주고 또한 실족케 합니다. 지혜를 주시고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기억케 하시고 또 주님의 사랑의 능력으로 인도하사 서로를 보듬어 안고 용서해 주고 또 세워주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넉넉한 은혜로 또 풍요로운 하루가 되길 축복합니다.